아이고, 소영아.
할아버지!
그래, 너는 꼭 할아버지라고 부르더라. 지금부터는 김 박사라고 부르, 부르도록 해라.
아, 김 박사는 너무 멀게 느껴지잖아요, 할아버지.
연구소에서는 보는 눈이 많잖아.
아, 진짜. 저 할아버지 백으로 왔다고 지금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 뭐 그거는 아닌데 그래도 할아버지 체면이 있으니까 좀 그렇게 좀 해줘.
음, 할아버지는 꼭 집에서도 박사라고 불러달라 그러고.
나는 박사가 좋아.
할아버지, 잘 생각해봐요.
음, 음.
어렸을 때 박사님에 대한 동경 막 이런 거 있었던 거 아니에요?
있었어. 있었지. 그때는 그 파워레인저 이런 거 있잖아.
아, 파워레인저가 뭐예요?
파워레인저 이런 파워레인저라는
오, 진짜 신기하다. 할아버지 때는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저희는 어, 팅키 티니핑 그런 거 놀거든요.
나는 잘 모르겠는데.
티니핑이라고 아세요? 티니핑?
티니핑?
티니핑? 저는 그런 거 하고 놀거든요, 할아버지.
아, 그렇구나. 역시 네가 신세대라서 그렇구나.
여기 제 가방에 달려있는 티니핑 피규어도 있어요.
오, 티니핑이 또 피규어로도 나오네. 신기하구나.
글쎄, 안 나오면 어떡하지? 할아버지, 저 강남역 사거리에서 티니핑 팝업 스토어 봤거든요.
오, 재밌었니?
저 사고 싶은 게 많아요. 용돈 좀 주세요.
이 해리비가 알다시피 이거는 내 사비로 운영하는 연구원이지 않니? 연구소지 않니?
할아버지 짱! 진짜 부자! 그럼 용돈!
<laughs> 결론은 이 연구소는 내 돈으로 다 때려 박아서 한 거기 때문에 남는 게 없단다. 미안하구나, 소영아.
할아버지는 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소영아!
네?
아니다. 너 지금 애기한테 말할 거지?
저 할아버지 가서 돈 달라고 하려고요.
알겠다, 알겠다. 너는 내 마음을 여는 법을 아는구나. 자, 얼마면 되겠니?
어. 아, 요즘은 그렇게 현금을 안 주고요. 뻑카 충전해주세요.
뻑카? 뻑카가 뭐지?
아, 정말 그것도 몰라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가르쳐드려야겠어요?
그래 그래, 뻑카 충전이라. 어디 가서 하면 되는 거냐? 구, 구청에 가면 되니? 시청에 가면 되니?
어머, 할아버지 진짜 창피해 죽겠어요. 그냥 계좌로 쏘세요. 저 가요.
잠깐만! 내가 오늘 너를 부른 이유가 있다.
아, 난 용돈 주려고 부른 줄 알았어요.
사실은 아니야! 용돈보다 더 값진 거다.
뭔데요?
사실은 하리비가 만들었다. 발명했다!
어, 뭘요?
발명했다. 드디어 타임머신을 발명했어!
오!
오! 드디어 너의 어릴 때 잃어버렸던 남동생을 찾을 수가 있다!
어?
할아버지!
그래.
저 어릴 때 남동생을 잃어버렸었어요?
그래, 너에게 남동생이 있었어.
커트! 남동생을 잃어버리던 그때. 어머.
어.
와. 우와!
누나, 누나, 나도 솜사탕 좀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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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우리 소철이. <laughs> 자, 솜사탕 줄게.
난 이름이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어. 소철이래.
누나는 소영이니까 넌 소철이지.
알았어.
나 저기 어 회전목마 타고 올 테니까 요거 먹고 기다려. 너 어디 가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엄마 아빠가 뭐라 그랬어?
아, 빨리, 빨리 갔다 와.
엄마 아빠가 뭐라고 했냐고.
나, 나쁜 사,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기.
그렇지. 그리고 그렇지.
맛있는 거 준다고 하면 따라가지 말기.
또
그리고
못생긴 사람 따라가지 말라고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누나같이 이쁜 사람만 따라가야 돼.
알았어.
그래, 그러면 금방 갔다 올게. 여기서 기다려.
알았어. 음.
아니, 아니 이게 누구야?
누구세요?
아니, 애기 너 저기 누나가 회전목마 타고 있다고 데리고 오라 그랬어.
네. 아, 아 근데 누나 곧 있으면 올 건데.
아이, 잘생긴 형아가 가면 따라올 거라고 가서 데리고 오라 그랬어.
아니에요, 우리 누나가. 아, 맞아요. 잘
그치? 어, 그래. 소철아, 가자.
가요.
어, 솜사탕 떨어뜨리지 말고.
어, 네네네.
어, 그래. 소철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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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엄마!
커피.
어?
그랬었지.
아. 할아버지!
그때 이후로 나는 하루도 연구를 멈춘 적이 없었다.
할아버지!
그래.
제가 제 동생을 잃어버렸었던 걸 저 기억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 괜찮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소철이를 찾아가면 된다.
소철이 그럼 타임머신 타고 이천이 년으로 돌아가면 되나요?
이천이 년으로 가는 거다.
어, 저 몇 살이죠? <laughs> 저 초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어, 그럼 이천십 년으로 가야 되나?
십 년 정도가 괜찮을 것 같다.
그죠, 할아버지?
음, 십 년 정도가 괜찮을 것 같다.
어, 그러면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거?
자, 일단은 이렇게 연도를 맞추고, 음흠.
어, 이천십 년?
그리고
그리고 저 날짜 정확하게 기억해요.
아까 기억 못한다고 했더니 돌아왔구나.
저 기억이 돌아왔어요, 할아버지.
아, 잘됐다.
이게 바로 충격요법인가 봐요.
아, 그렇지. 자, 몇 월 며칠이야?
구월 이십이일?
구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이십이 분이요.
오후 두 시 이십이 분. 어, 천재인데.
어, 저 할아버지 닮아서 천재거든요.
역시 내 손녀야. 자, 장소는 <laughs> 이건 적어야 돼.
장소는 <laughs> 할아버지 기계 입력하는 게 아니라 손, 손으로 적어요?
아. 손으로 적으면 요새 다 이렇게 입력이 돼.
어, 자연농원
음, 말해봐. 자연.
어, 튤립밭 앞.
튤립바다.
어.
음.
오른쪽에는 회전목마가 있었고요.
아.
왼쪽에는 청룡열차가 있었어요.
어.
청룡열차. 음. 오케이, 된 것 같다.
할아버지 이거 안 된 것 같아. 이거 기계 어떻게? 아, 요즘 챗지피티가 올려 울, 읽어주나요?
제 지피티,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그러니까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 이제 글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할아버지랑 저랑?
그렇지.
그럼 소철이가 거기 있어요?
아, 잠깐만. <laughs> 내가 큰 맹점, 맹점이 있어.
뭔데요?
네 혼자 가야 된다.
왜요? 이거 일 인용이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만들 때 좀 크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작게 만들었어.
네. 아, 아, 네.
거기에다가 내가 파워 버튼을 눌러야 돼.
아, 밖에서요?
그래서 눌러야 돼.
안에서 못 누르고요.
어, 어, 안에 누른다, 만든다는 걸 깜빡했어.
알았어요, 할아버지. 저는 장녀니깐요.
그래.
K 장녀. <laughs> 제가 소철이 찾아올게요, 할아버지.
그래, 소영아. 잠깐만, 소영아. 가기 전에 어, 할애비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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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연구소 연구소 그, 그 바닥에다가 어?
왜, 왜요?
여기 이 털을 기억해놔. 거기다가 돌로 이렇게 긁어. 그럼 내가 볼 수 있어.
아, 가서요?
가서
아, 알겠어요.
아.
우리만의 시그널이다.
아, 알겠어요. 시그널.
응. 자, 화이팅!
화이팅!
어, 와.
소영아!
할아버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있니?
할아버지, 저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래, 돌아올 수 있어! 파워!
어? 소철아! 어?
누구세요?
나 소영이 누나!
이렇게 키가 안 컸는데?
어, 고맙다.
아.
키 크다고 해줘서 고마워. 소철아! 소영이 누나가 회전목마 타러 갔지?
네.
그, 그리고 어떤 잘생긴 남자가 아직 안 왔겠구나.
네.
가자, 나 따라가자.
어, 잠깐만요. 어, 아닌 것 같아요.
왜?
아니, 근데 목소리는, 목소리도 너무 이상.
소영이 누나가 뭐라 그랬어? 먹을 거 준다고 따라가면 안 된다 그랬고, 어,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된다 그랬고, 잘생기거나 이쁜 사람은 따라가도 된댔잖아.
네. 네.
누나 이쁘잖아.
미안해요.
왜?
너무 변했어요.
내가?
아, 근데 소영이는 아닌 것 같아요. 말해보세요. 우리의 비밀.
우리의 비밀. 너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오줌 싸서 엄마한테 혼났잖아.
오줌 싸서 엄마한테 혼났어. 오, 맞았어!
그지?
어떻게 알았지?
소철아, 나 다 알아. 그리고 너 어, 왼쪽 엉덩이 밑에 까만 점이 있잖아.
까만 점이 있어.
어, 이거 봐. 소철아, 너 내 동생이라니까.
누나!
그래, 소철아. 너 근데 방금 헤어지지 않았어, 누나랑?
맞아요.
근데 되게 애절하다.
제가 이입을 잘해요, 누나.
그래. 자, 따라와.
어디로 가요?
우리 타임머신 탈 거야.
타임머신?
음.
근데 나는 누나가 저기 있는데.
쟤는 쟤는 잠깐 기다려봐. 소철아! 어? 어? 소철아! 에? 나? 어? 당황하지 마. 놀라지 마. 놀라지 마. 놀라지 마. 나는 미래에서 온 너야. 엄마. 아! 믿을 수 없어. 저렇게 키가 작고 뚱뚱하고 못생겼다고? 내가 그렇게 역변할 리가 없잖아. 말도 안 돼. 거짓말. 소철아, 당장 이리로 와.
근데 나 다 알아. 나 엉덩이 점 있는 것도 알고, 나 막 오줌 싼 것도 알고 다 알던데.
우리 할아버지를 노린 산업 스파이일 수도 있어. 일로 와, 소철아. 우리 할아버지는 유명한 할아버지로 타임머신을 개발하고 계시잖아.
정말로?
세계, 전 세계에 적들이 있다고.
그럼 나 타임머신 타고 미래로 가는 거야?
아니, 아직은 발명을 안 했지, 할아버지가. 지금 열심히 전 재산 투자해서 발명하고 계시지.
그럼 어떻게 왔어 여기?
나는 여기 왜
아!
아니, 소철아, 나는 내가
너무 너무 헷갈려.
나를 따라가야 된다고, 소철아.
너무 헷갈려.
아니, 나를 따라가야지.
잠깐만.
일로 와, 빨리, 소철아.
아 근데 누나가 나쁜 사람이라고 했어요.
아니야, 소철아. 내가 진짜야. 이리 와.
근데 엉덩이랑 점이랑 이런 거는 다 알 수 있는 건데.
아니, 내가 너 어젯밤에 꾼 꿈 기억해.
설마 뭔데요?
너 어젯밤에 타임머신 만드는 꿈 꿨지? 그래, 소철아. 나 따라가야 돼. 소영아, 너무 놀라지 마. 괜찮아. 우린 미래에서 잘 살고 있을게. 어? 괜찮아. 소철아, 나 따라갈 거지?
근데 우리 엄마랑 아빠한테 한마디 말도 안.
아이 진짜! 아이 진짜! 못해먹겠네 이렇게 진짜! 야! 너 동생 똑바로 챙기라고! 뭐라는 거야? 왜 저래? 진짜 이상한 애인가 봐. 야, 아, 나 모르겠다. 니네 알아서 하고.
둘이 자, 손 잡고 집에 가고, 야, 나는 여기다 그냥 메시지 남겨야겠다. 소철이가 안 간대요. 저만 데려가세요, 할아버지. 야, 니네 집에 손잡고 가, 잘 가. 야, 소영이 너 소철이 잃어버리면 안 된다. 뭐야, 쟤 이상하네요.
이상해.
뭐야, 쟤.
아, 화내.
그러니까. 어, 야, 가자 우리.
응, 맞아. 자, 씬.
<laughs>